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당신에게도 기회가 올 것입니다.
2015년 11월에 열린 WBSC 프리미어 12 국제야구대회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텃세를 부린 일본 대표팀을 꺾고 우승을 차지할 당시의 감격적인 순간을 재구성해서 올립니다. 2015년 11월 8일부터 11월 21일까지 2주에 걸쳐 일본과 대만에서 열린 WBSC 프리미어 12 대회는 한국 대표팀의 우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 대회는 한국팀과 미국팀이 맞붙은 결승전보다 한국팀과 일본팀이 치른 준결승전에 더 큰 관심이 쏠렸던 특이한 대회였습니다. 당시 이 대회의 예선전 개막 경기는 한국팀과 일본팀이 맞붙었습니다. 괴물투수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구위에 눌려 한국팀은 제대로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0대5라는 치욕적인 완봉패를 당합니다. 그렇지만 한국 선수들은 대만으로 이동하여 차근차근 참가국 팀들을 꺾고 준결승 진출을 확정지은 후 대만에서 동경으로 돌아와 준결승 상대팀인 일본과 경기를 펼칩니다. 예상대로 일본팀의 마운드에는 오타니 쇼헤이가 등판했습니다. 7회까지 한국은 오타니 투수의 구위에 눌려 단 한 개의 단타만 날렸을 뿐 11개의 삼진을 당하면서 0대3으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경기를 다 이겼다고 생각한 일본팀의 감독은 이틀 후에 열릴 결승전에 대비하여 8회부터는 오타니 선수를 빼고 노리모토 다카히로 선수를 투입시키지요. 8회에도 한국팀은 제대로 힘 한번 쓰지 못했습니다. 경기는 9회 초로 넘어갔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김인식 감독은 속이 바짝바짝 탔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결국 지고 말 것이라는 위기의식이 동경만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으로 인해 자신도 모르게 치를 떨게 합니다. 이대로 경기를 끝낼 수는 없는데 9회 초 김인식 감독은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보던 오재원 선수를 타석으로 내보냅니다. 대타 기용이었습니다. 딱!
오재원 선수가 좌전 안타를 치고 1루로 나갑니다. 이어서 손아섭 선수가 또 대타로 등장합니다. 딱! 이번에는 중전 안타였습니다. 이어진 찬스에서 세 번째 타자인 정건우 선수가 등장합니다. 딱! 이번 대회 일본팀과의 두 게임 18이닝을 통틀어 첫 득점을 올리는 2루타를 날리면서 무사 2루 3루의 찬스를 잡게 됩니다. 그러나 스코어는 여전히 1대3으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다음 타자는 이용규 선수. 다급해진 일본 투수 노리모토 다카히로는 이용규 선수의 몸을 맞히는 악투로 한국팀의 무사 만루 상황을 헌납합니다. 1대3, 2점 차로 뒤진 상황에서 만루. 타석에는 김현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겁을 먹었는지 일본팀 감독은 노리모토 선수를 강판시키고 일본의 대표 마무리 투수로 불리던 마스이 히로토시 선수를 마운드에 올립니다. 김현수 선수는 탁월한 선구안, 선구안은 공을 판별하는 능력을 이야기하지요. 선구안을 가진 선수였습니다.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우리 팀은 추가 득점을 올림과 함께 다시 무사만루 상황을 연출합니다. 다음 순서는 대한민국 국보급 타자인 이대호 선수의 차례였습니다. 이대호 선수는 특유의 미소를 지으면서 느린 동작으로 타석에 오릅니다. 그의 표정에서는 경기를 뒤집을 수 있겠다는 자신감과 결기가 읽혀졌습니다. 딱! 통쾌한 소리를 내면서 날아간 2루타는 순식간에 승부를 4대3으로 뒤집어 버렸습니다. 4만 6천 명 수용 능력의 도쿄돔을 가득 채운 일본 관중들의 열화 같은 함성은 이대호 선수의 2루타 한방으로 쥐죽은 듯 고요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9회 말 일본팀의 마지막 공격이 있었지만 정대현, 이현성 투수의 노련미와 투지를 꺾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이 대회의 결승에 진출한 한국 대표팀은 이틀 후에 열린 결승전에서도 미국을 8대 0이라는 압도적인 실력으로 무너뜨리고 우승을 차지함으로써 대한민국 국민들의 가슴에 감격적인 자긍심을 심어주었습니다. 그것이 불과 7년 6개월쯤 전의 일입니다. 이런 명성부가 더 빛나는 이유는 주최국인 일본의 불합리한 대회 운영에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WBSC 프리미어 12는 일본이 미국 주도의 WBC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의 대항마로 키우기 위해서 만든 것인데 홈그라운드의 터세를 부리며 자국의 우승에만 집착하는 바람에 참가국은 물론 뜻있는 야구 팬들로부터 비난을 자초하였습니다. 고쿠보 히로키 감독은 개막전에 앞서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대회의 흥행과 성장을 위해 반드시 우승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주최 측은 개막전인 한일전 경기만 일본에서 열고 나머지 예선전은 모두 대만에서 치렀습니다. 한국팀을 희생양으로 만들기 위해 일본의 수많은 돔 중에서 한일전 선발 투수인 오타니 선수의 안방인 삿포로 구장을 택해 경기를 열었습니다. 삿포로 돔이 처음인 한국 선수들에게는 적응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 경기 하루 전날 니혼햄 파이터스의 실내 연습장을 내어주는 옹졸함까지 보입니다. 대만에서 열린 예선 경기도 타국 팀들에게는 야간 경기와 주간 경기를 혼합시켜 배정함으로써 선수들의 컨디션 조절을 어렵게 했고 자국팀은 야간 경기만 치르게 하는 신뢰도 범했습니다. 한국과의 준결승전도 자국팀이 한국팀을 꺾는다는 전제 아래 자국팀에게 하루의 휴식을 주기 위하여 20일로 예정되었던 경기를 갑자기 19일로 변경시키는가 하면 타이베이에서 도쿄로 이동하는 비행 스케줄 역시 자국팀은 낮 시간에 맞추었지만 한국팀은 새벽에 이동하도록 함으로써 선수들을 의도적으로 괴롭혔던 것입니다. 그들이 자국팀을 우승시키려는 저의를 그대로 노출시켰던 것이지요. 그들의 불공정 행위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뿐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통상 국제경기에서 주최 측은 경기 당사국 출신 심판을 제외시킨다는 상식을 깨고 자국팀이 출전한 경기에 자국인 심판을 배정함으로써 불공정 판정이 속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팀은 승리만이 모든 것을 극복하는 길이라는 굳은 신념으로 심한 차별을 겪으면서도 최선을 다해 신사적인 경기를 펼쳤고 일본팀을 대역전극으로 제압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랬기에 한국 대표팀은 국제적으로도 좋은 인상을 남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경기를 다 잡았다고 기쁨에 넘쳐있던 관중들과 TV를 통해 이 경기를 지켜보던 수천만에 달하는 일본 국민들은 우리 선수들의 막판 대역전극을 속수무책으로 바라보면서 망연자실, 제 정신을 잃어버린 것을 망연자실이라고 하지요. 망연자실의 해설 모습들을 상상해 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흔히 야구는 9회 말 투아웃부터라고 합니다. 당신은 지금 몸이 아프다는 이유로, 나이가 많다는 핑계로, 경제적인 쪼들림 때문에 포기하려는 생각을 가져보지는 않으셨는지요? 인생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당신에게도 기회가 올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지금부터 새로 시작됩니다. 힘내십시오. 황금손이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